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오늘의 돼지띠는 새해의 흐름 속에서 복이 자연스럽게 몸에 붙는 날입니다. 애써 애쓰지 않아도 주변 상황이 돼지띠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며 마음이 편안해질수록 운의 흐름은 더욱 부드럽게 확장됩니다. 오늘은 잘하려고 힘 빼는 순간 복이 먼저 다가오는 날이라는 기운이 강하게 깔려 있습니다. 지금 행운의 황금을 두 번 빠르게 누르시고 대복의 기운과 큰 행운을 두 손 가득 받아가세요. 재물운은 잔잔하지만 매우 안정적인 상승세입니다. 큰 욕심을 내지 않아도 필요한 만큼의 여유가 생기고 그동안 쌓아온 작은 선택들이 하나의 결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특히 오늘은 들어오는 돈보다 새어나가는 돈을 막는 힘이 강한 날이라 지출 관리만 잘해도 체감되는 재물운이 크게 달라집니다. 누군가의 조언이나 우연히 접한 정보가 금전적인 힌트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대인운에서는 돼지띠 특유의 따뜻함과 포용력이 크게 빛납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 태도 하나가 상대의 마음을 풀어주며 관계가 자연스럽게 깊어집니다. 새로운 인연은 부담 없이 다가오고 오래된 관계에서는 오해가 풀리거나 정서적인 안정이 찾아옵니다. 다만 오늘은 상대를 너무 챙기다 보면 스스로가 피곤해질 수 있으니 나를 먼저 편안하게 하는 선택이 오히려 관계운을 더 좋게 만듭니다. 오늘의 행운색은 소프트 베이지, 행운 아이템은 부드러운 소재의 파우치나 카드 지갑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사일 돼지띠에게 전해지는 메시지. 편안함이 곧 복이다. 힘을 빼는 순간 행운은 가장 가까이 온다.